인생이 바뀌는 시간관리, 하루를 사십팔 시간처럼 쓰는 방법, 뭐 이것만 해도 시간 부자. 여러분들 이런 시간관리 관련된 영상 썸네일 많이 보셨죠? 아, 저도 그런 영상들 많이 봤고요. 시간관리와 관련된 책들 정말 많이 읽어봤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시간을 관리하려고 하지 말고 할 일을 관리해라. 제가 오늘 쇼츠를 보다가 정승제 선생님도 똑같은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뭐 인간은 결국 시간을 관리할 수 없으니 시간을 관리하려 하지 말고 할 일을 관리해라. 뭐 이런 말씀이었어요. 저의 의견과 너무 똑같은 의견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정말 기쁜 마음에 오늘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왜 복잡한 시간관리 방법들이 실패하는지, 그리고 정말 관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한테 어떻게 적용하라는 건지 그 예시를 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시간관리에 지치신 분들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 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저의 솔직한 경험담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예전에 진짜 완전 게으른 사람이었어요. 진짜 할 일을 제때 제때 하지 못했고요. 저희 집에서는 항상 게으름뱅이로 불렸죠. 군뱅이 같다, 뭐 게으름뱅이다, 그런 얘기 많이 들었고요. 시간 관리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맨날 그 숙제 같은 거 있잖아요. 학교 가서 하는 게 뭐 거의 다반사였어요. 할 일은 계속 산더미처럼 쌓여가는데 저는 항상 시간이 계속 부족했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정말 많이 고생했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는 안 되고, 그죠? 제가 대학생 때 물리교육과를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사가 꿈인 거죠. 그 교사가 되려고 하고 있던 그때 당시 제 모습을 보면 정말 시간 관리가 힘들어서 아둥바둥 애쓰고 있던 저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인생이 바뀌는 시간관리, 뭐 무슨 시간관리, 뭐 수많은 시간관리 방법들을 어 찾아 헤매고, 당시는 막 유튜브가 이렇게 활성화가 안 돼 있으니까 어 도서관에서 정말 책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결정적으로 몰랐던 게 뭐냐면, 시간이 나의 관리 대상이 아니라는 걸 제가 잘 몰랐던 거죠. 매일 뭐 유튜브나 어떤 이렇게 도서관에 있는 책 제목들 이렇게 쓱 보면 뭐 매번 비슷한 제목들이 저를 유혹하죠. 뭐 불릿저널로 뭐 인생을 역전한다, 뭐 시간 블로킹으로 완벽한 하루를 보낸다, 뭐 새로운 시간 관리 앱이 나왔다. 그런 거 볼 때마다 계속 또 새로운 시간 관리 방법을 배우고 또 새로운 희망을 품고 어, 이번엔 달라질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도대체 시간 관리를 잘하고 싶어서 시간 관리 책을 몇 권이나 읽었지? 내가 시간 관리를 잘하고 싶어서 내 핸드폰에 앱을 몇 개나 깔았지? 내가 시간 관리를 잘하고 싶어서 시간 관리 방법을 찾느라고 시간을 얼마나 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되게 역설적이게도 저는 그때 당시에 시간 관리하는 법을 배우느라 시간을 다 써버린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어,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뭐 이런저런 방법들 쫓아다니지 말고 한번 일단 해보자. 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 한 번씩 해보자 라고 마음 먹고 한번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해봤던 게 저는 이제 불렛 저널을 해봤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점 찍고 할 일 쓰고 뭐 다 하면 X 표시하고 다 못하면 이렇게 꺽쇠 표시하면서 내일 다시 하고, 어, 왜 이렇게 적으면서 처음에는 어, 되게 체계적이다, 이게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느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가 지나니까 저의 그 불렛저널 노트, 노트가 온통 꺽쇠 투성인 거예요. 계속 미루고 또 미루고 또 미루고 결국에는 내가 미룬 일들을 계속해서 기록해 놓은, 누적해서 기록해 놓은 노트가 된 거죠. 이거 볼 때마다 자존감 떨어지고. 그래서 그 다음으로 방법을 바꿨죠. 방법을 바꿔서 다음으로 도전한 게 이제 뭐 타임블럭이죠. 타임블럭, 시간 블로킹. 어, 이거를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을 캘린더에 시간대별로 좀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배치하는 그런 작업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어, 타임블럭 이제 예시들을 보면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잖아요. 그래서 당시에 제가 이 형광펜도 이렇게 예, 색깔별로 <laughs> 사가지고 이렇게 네모칸 예쁘게 그리면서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뭐 현실은 어땠을까요? 아홉 시에 전공 공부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전, 급한 전화가 와서 무너지고, 열두 시에 자료 조사하기로 했는데 누가 안 와서 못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계획, 이, 이 틀어진 계획을 수정하느라 또 시간을 쓰고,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깨달았죠. 어, 내가 하루에 이 계획표 수정하는 데만 한두 시간을 쓰고 있는 것 같다 라는 거 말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한 시간 관리를 시도해 보려고 했어요. 뭔가 조금 더 과학적이지 않을까? 어, 그래도 나름 물리교육과니까요. 과학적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기능이 많은 앱들을, 이런저런 앱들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뭐 시간표 앱부터 시작을 해서 수많은 달력 앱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메모 앱들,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써봤어요. 뭐 카테고리도 나누고 뭐 시간대도 나누고 색깔도 바꾸고 과목도 바꾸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썼거든요. 그렇게 쭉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결국에는 할 일을 분류하는 건 되게 잘하고요. 정해진 시간에 핸드폰에서 알림이 뜨긴 하지만 나는 그걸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알림은 떴는데 안 하면 뭔 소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안에서 하나의 중요한 패턴을 발견했어요. 뭐냐면요. 어차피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완전 이제 모두가 다 같이 이제 약속된 시간을 제외하고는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고를 내 마음대로 통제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그런데도 나는 여전히 거기에 집중하고 있더라. 어떻게 시간을 쪼개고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관리할지 이런 거에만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실행이 안 됐던 거죠. 완벽한 계획은 있으나 행동이 없었던 거죠.
그때 진짜 망치로 한 대 맞은 것처럼 그때 마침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결국 시간을 관리하는 어떤 플래너를 쓰는, 뭐 계획을 하는 방법이 문제가 아니에요. 결국 뭐 불릿저널, 시간 타-, 어, 시간 블로킹, 뭐 복잡한 앱들 다 좋은 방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산만했고 여전히 게으르고 일정을 잘 까먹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복잡한 시스템이나 뭔가 도구를 추가하는 거, 그거는 사실상 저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차에 제가 코칭에서 배웠던 것 중에 하나를 떠올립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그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에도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영향력의 원이라는 게 나와요. 심리 쪽에서 얘기하는 다른 용어로는 바운더리라는 단어로도 표현을 하는데요. 내가 책임질 수 있는, 어, 바운더리, 그 경계를 명확하게 알고 거기 안에 집중한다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라는 건 이 바운더리 밖에 있는 녀석이라는 걸 제가 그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때 떠올린 아이디어가 이거죠. 시간을 관리할 수 없다면 시간 관리의 본질은 제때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간을 관리할 수 없다면 할 일을 관리하자, 이렇게 생각을 바꾸게 된 거죠. 근데 할 일을 관리한다라는 거, 이게 쉽나요? 이거 쉽지 않거든요. 할 일을 관리한다는 게 되게 추상적이기도 하고 되게 모호해요. 그래서 도대체 뭘 해야 내가 할 일을 관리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떠올린 방법이 이겁니다. 그래서 진짜 관리해야 되는 건 나의 에너지, 나의 실행력이었던 거예요. 시간은 어차피 관리되는 것이 아니니 내 안에 있는 동력을 관리하자는 거죠. 그리고 이 동력, 그러니까 자동차에 연료가 충분히 들어갔다면 바퀴가 굴러가야 실제로 차가 가는 거잖아요. 자동차가 잘 가야 이 자동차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력을 충분히 넣었다면 이제 바퀴를 굴려야겠죠. 이 바퀴를 굴리는 것이 바로 제가 생각한 실행 시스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행동 강령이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그날부터 제가 복잡한 시스템을 싹 다 버리고 세 가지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 지키는 이 실행 시스템은 지금까지 십오 년 넘게 계속 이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쓰는 방법은 뭐냐면요. 일단 무조건 모든 일정은 하나의 캘린더로 통일한다. 여러 개 쓰지 않고, 플래너 여러 개 쓰지 않고 그냥 무조건 하나. 개인 일정이든 업무 일정이든 약속이든 뭐든 간에 일단 하나의 캘린더에 다 때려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그게 분류가 돼? 어, 맞아요. 단순해요. 아주 단순해요. 그런데 단순할수록 좋아요. 복잡할수록 의사결정해야 될 게 많아지고요.
단순할수록 의사결정할 게 줄어듭니다. 의사결정할 것을 줄이는 것이 우리의 실행력, 그러니까 에너지를 관리하는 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 캘린더에는 반드시 알림 기능이 필요한데요. 제가 또 진짜 잘 까먹거든요. 그래서 모든 일정에는 삼십 분 전 알림, 십 분 전 알림을, 어, 맞춰 놓습니다. 제가 진짜 이런 거 없으면 뭐 중요한 미팅도 까먹고 약속도 까먹고 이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모든 일정에 다 알림을 다 걸어놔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전부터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 저는 제가 이제 진행하는 코칭 앞뒤로 항상 삼십 분의 이제 공백의 시간을 두거든요. 이제 코칭의 퀄리티를 위해서. 그러니까 코칭을 앞두고 삼십 분 전에 알림이 딱 뜨면 그때부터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 코칭을 하기 위한 제 안에 있는 것들을 비워내는 시간들을 갖는 거죠. 그 다음 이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건데요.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제가 봤을 때. 뭐 시간관리 앱이든 플래너든 뭐 bullet journal이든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실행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어떻게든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키는 실행 시스템이에요. 무슨 계획을 세우든 여러분이 실행하지 않으면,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저에게 적용하고 있는 실행 시스템은 바로 이겁니다. 할 일이 생각나면 무조건 삼 초 안에 일어난다. 여기서 일어난다라는 게 정말로 엉덩이를 떼고 일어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게 뭐 대단한 거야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게 저한테는 진짜 크게 작동했어요. 왜냐하면 이건 저의 경우에 해당하는 건데요. 제 경우에는 일단 일어나면 그 다음 행동이 되게 쉬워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소파에 앉아있거나 침대에 누워있거나 이럴 때는 아, 귀찮아, 뭐 나중에 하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일단 내가 몸을 일으켜서 완전히 일어나는 순간부터 몸이 움직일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행 시스템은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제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이제 많은 고객분들과 코칭을 해왔는데요. 코칭 횟수가 지금 오천이백 회가 넘어가요. 그렇게 해오면서 사람들 한 명 한 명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딱 할 일이 있, 할 일이 떠오르면 그 할 일 앞에 이제 자기 준비 시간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삼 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삼 분이 지나면 시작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일단 할 일이 떠오르면 일단 책상 위에 자기가 그 할 일에 필요한 도구부터 막 다 꺼내놓고 시작하는 분도 계시고요. 어찌됐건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현재 상태와 여러분이 해야 될 행동, 이 사이를 연결해주는 실행 시스템, 이 다음 행동이 쉬워지게 만드는 실행 시스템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저도 이런 시스템을 제 나름대로 갖춘 게 대학생 때니까 그때부터 되게 달라졌던 것 같아요. 학생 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제 동기가 그때 했던 말이 너는 하루가 삼십 시간이냐? 이런 얘기를 했던 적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는 뭐 예전처럼 아, 또 실패했어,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이러면서 어, 시간관리 관련된 유튜브 영상 찾아다니고 뭐 자기계발서적 뒤지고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거든요. 결국에 본질은 문제의 본질은 시간 관리가 아니라 나의 에너지, 나의 실행력을 관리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또 그것을 위해서는 복잡한 시스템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나에게 딱 맞는 어떤 나만의 실행 시스템이 있으면 된다라는 거 말이죠. 그 실행 시스템은 제발 거창한 거 하지 마세요. 제일 간단한 거 하세요. 간단한 거. 혹시 여러분도 시간 관리 방법 지금 찾아 헤매고 계시나요? 지금 잠깐 멈춰놓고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어, 내가 행동을 미루게 되는 순간은 정말 언제인가? 나는 어떨 때 행동하기가 쉬워지는가? 방법은 나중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나의 패턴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나의 실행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저처럼 산만하고 집중하기 힘든 사람들에게는 일단 일어서기가 효과적일 수도 있겠지만요. 또 어떤 완벽주의자 같은 분들에게는 일단 오 분만 시작하기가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했듯이, 그리고 정승제 선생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은 관리할 수 없습니다. 시간은 우리 바운더리 밖에 있는 녀석이에요. 하지만 할 일, 나의 에너지, 나의 실행력은 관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주는 건 남이 만들어 놓은 완벽한 시스템이 아니라 여러분이 만든, 여러분에게 딱 맞춰준 어떤 여러분만의 실행 시스템을 찾고 꾸준히 개선하고 실천해 나가는 것에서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나요? 시간 관리에 좀 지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실행 시스템 또는 행동 강령도 댓글로 한번 공유해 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